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빌라델비아 교회 사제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리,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반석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이네요. 오늘 주일날 예배를 여러분 정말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를 초청하지 않았습니까? 주님 만나면 행복합니다. 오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주님 만나 다 내려놓고 주님으로 기뻐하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사람은 목숨이 귀하다 여겨서 자기 목숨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투자도 하고 자기를 포기도 합니다. 어, 돈이 귀하다 여겨서 음, 돈에 목숨을 걸기도 합니다. 건강이 귀하니 건강 위해서는 그 귀하다는 돈도 아끼지 않습니다. 또 미모를 귀하다 여기는 사람들은 그 아름다움을 위하여 성형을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참 예쁜데 성형을 뭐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하고 중독에 걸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모두 다 이런 것들이 귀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데 돈 많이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고 미모 가진 사람을 부러워한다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러우면 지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것들이 부러우면 절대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이겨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이겨야 하는데 뭘 이겨서 이렇게 하나님의 귀한 성전, 성전의 기둥과 같은 인물이 될 것인가. <clears throat> 오늘 그래서 말씀을 끝까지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미 주님을 복으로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를 생명으로, 빛으로, 신랑으로, 삶의 이유와 목표로 예수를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무리 부자로 산다 할지라도 예수 없는 삶은 의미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사랑하시는 주님을 더 아는 것이 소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앉아나 서나 주님 생각, 지난 한 주간 이렇게 늘 주님 바라보고 주님 사모하고 주님 사랑하고 이렇게 한 주간 사셨습니까? 그렇지 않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쫓아가는 삶을 살았습니까? 여러분, 주님 바라보고 주님 사모하고 사랑하지 않는 그 삶 자체가 어두움이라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 칭찬받는 교회가 소개되고 있는데요. 그 교회 이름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소아시아에 여러 교회들이 있었지만 주님이 가장 기뻐한 그런 교회가 바로 오늘 본문의 빌라델비아 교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이 본문에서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칭찬과 또 얼마나 그 교회를 사랑하셨던지 막 아낌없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주고 그 귀한 것들을 주고 싶어하는 주님의 마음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자녀나 손자를 키워보셔서 알겠지만은 자식이 손자가 사랑스러우면 웬만한 건 뭐든지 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너 말만 해. 내가 뭐든지 들어줄게. 이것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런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과 같은 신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빌리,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서 주님의 마음에 쏙 드는 신앙생활을 했을까? 그래서 제목을 잡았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라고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빌라델비아 교회 어떻게 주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 생활을 했을까요? 첫째입니다. 작은 능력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여러분, 큰 능력이 아니라 작은 능력을 가지고 충성했다는 말씀이지요. 우리가 흔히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큰 능력을 가지고 큰 일을 행하는 그러한 교회를 기뻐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정작 주님은 작은 능력으로 충성되이 일하는 것을 기뻐하고 기뻐하는 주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말씀을 준비하다가 주님, 지난날 내가 구하고 기도했던 것들이 얼마나 정욕적으로 기도했는지 이 말씀 준비하는 건데 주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기도를 합니다. 주여, 능력 주시면 잘할게요. 주여, 기적 보여주시면 잘할게요. 주여, 성공시켜 주시면 잘할게요. 흔히들 이렇게 기도하는데 이것이 마치 내가 능력이 없어서 주님을 잘못 섬기고 있다는 그러한 생각들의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생각에는 우리가 산을 옮기고 죽은 자도 살리는 그런 큰 능력으로 주의 일을 할 때에 주님이 기뻐하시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정작 주님은 적은 능력으로 충성되이 섬긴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기뻐하고 기뻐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공관복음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헌금하는 장면을 보십니다. 부자도 헌금하고 가난한 과부도 헌금하는데 가난한 과부가 가장 많이 헌금했다고 과부를 칭찬합니다. 부자는 많은 것 중에 일부를 드렸지만은 가난한 과부는 자기의 전 재산을 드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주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이 과부가 많은 돈을 헌금한 게 아닙니다. 두렙돈입니다. 지금 말하면 천 원, 이천 원 그렇게 헌금했는데 가장 많이 하나님 앞에 헌금했다. 전 재산을 드렸기 때문이다. 여러분, 전 재산은 과부에게 천 원, 이천 원, 부자에게는 적은 돈이지만 과부에게는 전 재산입니다. 때로는 목숨과 같은 그러한 귀한 것인데 이렇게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행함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적은 능력이지만 마음을 다하여 섬겼다는 것이지요. 주님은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의 섬김에도 감동하셨습니다. 결혼 지참금이죠. 뭐 결혼을 위해서 그 모든 벌었던 돈들을 옥합에다가 향유를 채워 넣었는데 주님 발 앞에 엎드려 또 그렇게 옥합을 깨뜨리며 주님의 장사를 향기롭게 해드렸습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전 자기의 옥합 안에는 자기의 삶이, 자기의 눈물과 노력과 모든 것들이 옥합 안에 들어있는 것을 그 옥합을 깨뜨려 주님을 섬겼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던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의 행함이 전파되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렇게 돌아보면 어떻게 보면 한 달란트 받은 그러한 종의 모습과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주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은 두 달란트, 다른 사람은 다섯 달란트 큰 능력으로 그렇게 하시면서 왜 나는 이 작은 능력을 주십니까? 그러면서 주의 일을 열심히 하지 않고 게으르고 그걸 핑계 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clears throat> 닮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 빌라델비아 교회는 큰 능력을 받은 것도 아닌데 적은 능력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잘 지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어하는 그런 기쁜 마음을 표현하는 내용이지요. 저와 여러분, 우리가 적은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이 한 달란트 받은 종과 같이 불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작 주님이 기뻐하는 것은 큰 능력으로 큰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능력에도 불구하고 그 맡은 일에 충성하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인들의 신앙을 기뻐하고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내 주어진 삶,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맡은 자리에서 어떤 적은 것이라도 내 모습이대로 충성하셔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묵상하는 자들입니다. 지난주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사셨죠?
왜냐하면 믿는 사람들은 말씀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 숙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은 능력으로도 이 말씀을 지켜내었다는 말씀이지요. 팔 절 다시 읽겠습니다. 중반절부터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뭐 빌라도 교회에게 뭐 기적을 보여주고 큰 능력을 주시지 아니했는데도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을까요? 이는 주님을 날마다 만나고 자기 사랑이 아니라 주님 사랑으로 주를 섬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사랑하는 대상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을 실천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래서 이 우리가 말씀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를 사랑하고 있다는 그러한 결론을 우리는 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돈 붙잡기가 쉽고 사랑하는 연인은 붙잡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그 연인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 붙잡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 그대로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계명을 지킨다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은 능력인데 주님의 말씀을 지켜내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거의 목숨을 내어놓고 예수를 믿는 시대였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 유대사회에 출교당하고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 모든 직장에서도 쫓겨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니까 보라, 사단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빌리, 빌라델비아 교회는 그 당시에도 핍박을 많이 받은 교회입니다. 사단의 회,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 이 거짓 선지자들과 같은 자들로 인하여 예수 믿는다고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정작 사도 바울을 핍박한 것이 본토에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그런 유대인들이 아니라 소아시아에 흩어진 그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핍박하고 복음을 방해하는 내용들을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빌라델비아 교회도 유대인들의 핍박이 심한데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끝까지 말씀을 놓지 않고 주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기에 주님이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이렇게 칭찬하고 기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어떻게 보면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처럼 이들은 핍박을 받되 구태여 면하기를 원치 아니하는 주님 내 모습 이대로 핍박 속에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고 그 핍박을 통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과 동일한 길을 걸어갈 수 있기에 오히려 이를 기뻐하는 이런 빌라델비아 교회가 아니었느냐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적은 능력으로 말씀을 순종하고 주님을 배반하지 않는 그 비결은 바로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말씀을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야, 주님을 만나야 주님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해야 말씀도 지키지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정말 중요한 것은 매일 주님을 만나는 것이죠. 뭘로 만날까요? 기도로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늘 이렇게 주님을 만나서 주님을 사랑하시고 어떠한 핍박 속에서도 주님 사랑으로 말씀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큰 기쁨이 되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볼 것은 이런 빌라델비아 교회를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면서 축복하시는지 이 축복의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서두에 부러우면 지는 것이라 말씀했는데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왜 자꾸 세상 가진 자들을 바라보고 부러워하느냐 하면, 또 기도도 늘 세상 사람들이 가진 것들을 달라는 이러한 정욕의 기도를 하느냐 하면, 지금 예수 믿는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그 놀라운 축복을 몰라서 그런 것이지요. 그러면 주님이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얼마나 기뻐하시면서 주신 그 축복의 말씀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펼쳐놓은 칠 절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주님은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너무너무 기뻐하심으로 다윗의 열쇠를 가진 주님으로 만나주십니다. 여기서 다윗의 열쇠란 다윗의 곡간 열쇠를 말합니다. 당시 다윗의 그 곡간에는 어, 황금, 보석, 뭐 온갖 귀한 것들이 가득 찬 곡간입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하늘나라의 곡간입니다. 그 곡간을 열어 제치며 아낌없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축복해 주마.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 축복의 문을 활짝 열는데 그 축복해 주시는 주님을 아무도 막을 자가 없다는 말씀이지요. 또한 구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사탄의 회당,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를 그렇게 핍박했던 그런 유대인들 중 몇을 이 빌라델비아 교인들 발 앞에 무릎 꿇리고 절하게 하겠다. 얼마나 핍박하는 사람들이 그 발 앞에 엎드려서 절하게 하겠다는 이, 이, 이것은 얼마나 핍박받은 자들의 승리를 맛보게 하는 일일까요? 주님이 이렇게 빌라델비아 교회를 축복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또 십 절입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너희는 이미 핍박당하고 시험을 이겼으니 장차 올 시험은 면하게 하겠다. 이 주님이 얼마나 기뻐서 이러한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축복의 말씀을 하시는지요. 또 십이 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너무나 기뻐하시는 이 주님이 이들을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시고 새 예루살렘, 즉 천국입니다. 천국의 이름을 기록하고 이들의 이름 위에 주님의 이름을 새겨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빌라델비아 교회를 기뻐하셨던지 천국에 귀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주시겠다는 주님의 마음이시지요. 이게 빌라델비아 교회의 믿음 생활이었습니다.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이 이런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서 축복을 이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면 부자도 많지 않고 능력 많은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능력이 없다고 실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이 빌라델비아 교인들처럼 적은 능력이지만 주님 사랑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지켜서 주님이 하늘 곳간을 여시고 모든 것을 주고 싶어 하시는 이러한 기쁨이 되는 믿음 생활 하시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